장어탕. 겨드랑이 사이로. 다 먹고 쑥 뜯으러 가는 중.
저기 있다, 쑥 있다, 쑥.
캐!
아니, 이거 안 돼. 이런 데서 캐면은 이게 다 오염돼서 안 돼.
끓여 먹으면 되지.
이건 무슨 꽃인가 난 모르겠네. 사과 같기도 되고, 사과나무 같기도 되고. 이거 사과다.
그래?
응. 복숭아 아닐 거 아니야. 복숭아?
복사꽃이라잖아.
복숭아. 복사가, 응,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같기도 하고. 사과 아니 복숭아인데. 엄마한테 물어봐. 서연아, 이거 무슨 꽃이야?
<laughs>
모르겠다.
할머니 바로 맞췄어.
맞죠? 그 사과 맞죠? 그죠? 어, 맞아.
사과예요?
사과 맞아. 맞아. 여기 나 사과 같아.
사과 꽃이야. 야, 아까 어제도 한번 맞춰놓고 되게 의기양양하다.
<laughs> 복숭아라 했거든 아까.
사과야. 옛날에는 중부지방에서는 사과가 거의 안 되지 않았어? 그래서 남부지방, 대구 뭐 이런 데.
어디가? 할아버지, 더 달라진 거 없어요?
응?
더 달라진 거 없어요?
몰라.
모르겠어요? 달라진 거. 모르겠어요? 없어요?
몰라.
몰라.
눈.
남자들 몰라.
몰라.
똑같아요?
요거.
나?
너 주려고 한 건데?
<laughs> 진짜?
그럼 너밖에 더 있냐? 너 줄게.
감동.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니까.
좀 탄 것도 있어야 돼. 그래 맛있어.
괜찮아. 우와.
이건 큰아빠.
되게 크다 근데 마시멜로가.
뭐?
<laughs>
뭐라고?
나도.
언니 해달래. 큰아빠 거래 이거.
어?
<laughs> 언니 먼저 줘.
야, 아빠하고 가위바위보 해, 빨리.
아빠, 내가 먼저 먹어도 되지?
가위바위보래도.
아빠 저기 많이 있잖아.
아버지 안 먹어.
좋은 생각이야.
야, 요게 최고로 맛있게 어지는 것 같다, 야.
오, 완전 잘 구웠다.
진짜.
식빵 같다, 식빵.
오, 대박. 내가 먹어야겠다.
언니처럼 리액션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그래?
아니, 내가 봐도 잘 그려줬어.
오, 완전 맛있겠다.
야, 이거 노력이야, 이게, 야.
저
언니.
어제도 한번 맞춰놓고 되게 의기양양하다.
아, 귀가 찢어질 것 같아.
아싸!
야.
너 거기서 먹는 거야?
애기.
As you walk, please meet the Father King spreading.
저녁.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출근 아침 9시 하고 지금 밤 10시인데 퇴근 못하고. 근데 원래 이렇대요. 내일은 오전 7시에 출근해야 돼서 오늘은 좀 일찍 잘 거예요.
아, 안 보냈으면 좋겠네. 아, 지금 밀렸다. 잠깐 가지 마봐요.
힘들어. 너무 추워. 마지막 날 밥 먹으러 가는 중. 마지막.
그런가 봐. 다 술 마시겠다.
근데 그때도 언니 다이어트 한다고 술 안 먹었는데.
너 오늘 이렇게 부어있냐?
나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 <laughs> 아빠 그것도 많은데?
냅다 마시.
세다.
어?
케이프 바지.
어, 바지?
작업복 맞아.
작업복이야.
7부 바지.
어, 그래요. 고마워.
아이고, 엄마는 비싸고.
아빠는 두 개야 바지.
이거 뜯어볼 수가 없잖아.
입어봐 집 가서.
입어봐 지금?
지금? 아니 집 가서. 예뻐. 내가 골랐어.
어?
내가 고른 거야.
지가?
어.
여기 있는 걸 못 봤어요.
아우, 이쁘네.
크다.
예뻐.
이쁘네. 이쁘다.
이제 모임 가가지고 저거 위에 보이게 올려놔요.
그래. 그래, 그 초록색 버리고 이제.
어, 이거 뭐야 언니? 이러면서 어, 딸들이.
나 이 케이스 디올 사라.
어버이날 때. 그냥 지갑을 사라.
예쁘지 않아, 지금? 가죽도 되게 좋아.
이쁘다.
송아지 가죽이야.
아이고, 이쁘다.
근데 화장품 묻는데, 화장품. 왜? <laughs> 궁금해? 왜 봐?
나 혼자서 너 브이로그 엄청 열심히 봐.
왜?
나 회사에서 밥 먹을 때.
확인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야, 다.
아니, 나 발행한 것만
원래 1,400원대에서만 넣는데 기름이 미리 주유를 안 해서 앵꼬가 난 거예요. 그래서 1,500원대로 기름을 넣었어요. 내 인생 최대의 사치. 그리고 셀프 주유소도 아니고 남이 넣어주는.
다시 1시간 동안 가보겠습니다. 1일차 점심.
안전해 저기는. 캔디가 노출되면 안 돼. 특히 얘.
완전 숲이죠? 더워요. 그리고 발도 아파요.
시간 20분. 아, 힘들어.
아니, 아빠는 세월을 살았는데 왜 그 뭐.
보내줘야겠다. 오늘 우리나라는 OECD 회원국이 되게 되었습니다.
아니, OECD 회원국 된 게 언제인지 알아?
몰라.
그거를 네가
아, 그러니까 여긴 공부를 아직 안 했다고.
답은 2번이에요.
금융실명제야? 김영삼 때는? 확실해?
응.
좀 어려운 문제야.
아니, 난, 아니, 그때 했어.
그 밑에 거 안 읽어봐도 돼? FTA.
그건 노무현 때고.
그러면 국민기초생활보장법.
밑에는 뭐야? 그것도 노무현 막 문재인 때고.
노무현. 그러면은 개성공단 건설은 언제야?
노무현 때고.
다 노무현 때야? 그럼 2번이야?
2번.
맞네?
아, 2번이야, 맞아.
어제도 한번 맞춰놓고 되게 의기양양하다.
아, 개성공단, 맞네. 김대중 때 추진되고 노무현 때. 진짜.
정권이 그 하는 게 진보 보수 그런 게 있거든.
응.
내가 오늘 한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아, 맞다고. <laughs> 세 개 다 한 거라고. 아,
아니, 앞에
그 역사가 했다는데 왜 자기 생각이 여기서 나오냐.
했다고. 왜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라고.
시대가 언제고 나중에 했어.
그럼 가나다야, 정답이? 맞았어.
아니, 그러니까, 아빠, 아니, 아빠는 이게, 아니, 아빠는 사러 왔잖아.
다 맞췄어.
이렇게, 여기, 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니까. 엄마랑 몇 주년 결혼기념일인진 알아? <laughs>
그건 아니. 아니, 그래서 아빠는 이 정치 딱 보면은 걔는 안 돼, 대통령은.
알았어.
주식도 똑같아.
오, 안 아파졌어.
안 없어졌어? <coughs> 아, 힘들어.
엄청 예뻐, 빨간 색깔.
다행히 검은색 입었다.
어, 안 아파졌지?
아, 묻었네, 좀 위에.
아니, 이 정도면 뭐. 너무 예쁜데?
진짜 다행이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뭐야?
브이로그. 아, 진짜.
갸루.
새우 감자전.
갸루.
미친 거 아니야? 나왔다. 감사합니다.
사진만 찍을게, 언니.
어.
언니가 술안 터트려줘. 왜 이렇게 맛있어? 나 여기 즐겨찾기 해놔야겠다.
상추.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차량 등록됐나요?
네, 되셨어요. 영수증에 시간 나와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마워.
두부?
어, 찢어진다! 찢어졌지? 어, 뭐해?
저기 원래 찢어져 있었네. 근데 이게 어떻게 원래 찢어져 있었네.
아니라고.
찢어졌어, 진짜? 내가 찢었어?
응. 너 봤어, 찢어진 장면을 방금.
박정희가 되고 나서 누가 다음 대통령이야?
김대중.
아니지.
노무현.
아니지. 박정희 다음에 전두환이 되고 노태우가 되고 김영삼이 되고 YS 됐으니까 이제 DJ 김대중이 되고 노무현이 되고 이명박이 되고 박근혜가 되고 문재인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지.
전두환. 재밌었다.
이해됐어?
미친 거 아니야? 1시간 반이 넘었네. 시간이 6시 반이거든요. 근데 엄마가 오늘 자전거를 뭐 친구랑 탄다고 했어요. 그럼 상식적으로 아침에 나왔으면 지금은 들어와야 되는데 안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집에 늦게 오면 뭔가 그런 상상하게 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 그래서 엄마가 자전거를 원래 안 타니까 나는 또 어디 넘어졌나 막 풀숲에 이러고 있는 상상하고. 근데 알고 보니까 엄마 친구랑 양고기를 먹고 자전거를 타다가 허벅지가 너무 아파가지고 반납을 하고 버스를 타고 와서 양고기를 먹고 지금 집에 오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엄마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딸내미 특인가? 모든 자녀분들 다 이러나요? 공차 먹고 라면 먹기.